일본의 국민연금 개혁은 2004년에 크게 세 가지 방향에서 이루어졌습니다. 1. 더 내고 덜 받는 개혁. 보험료율을 13.58%에서 18.3%로 상향 조정, 소득 대체율을 60%에서 50%로 하향 조정. 2. 고용 및 연금 지급 개시 연장. 65세 고용 연장을 68세로 올림. 3. 물가, 임금, 출산율과 연동된 연금 재정 안정화. 거시경제 슬라이드 도입으로 연금액 조정. 이러한 개혁은 일본의 연금 제도를 지속 가능하게 하면서도 미래 세대의 부담을 고려한 결과이며 한국은 이를 참고하여 향후 연금 개혁을 진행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일본과 한국의 국민연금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본 국민연금 가입 대상 일본에 거주하는 20세 이상 60세 미만의 모든 사람. 보험료 월 16,520엔 약 16만원. 면제 제도 작년 소득 67만엔 이하인 경우 면제 가능. 수령액 65세 이상부터 수령 가능. 월 평균 14만엔. 한국 국민연금 가입 대상 모든 한국 국민. 보험료 월 평균 급여의 9%, 수령액 65세 이상부터 수령 가능. 월 최고 수령액은 246만원. 두 국가의 연금 제도는 각각의 사회, 경제 상황에 맞게 운영되고 있으며 가입자의 나이, 소득, 기간 등에 따라 다양한 차이가 있습니다.